제거 cam 좀 봐줘요. 홀로그램 쪽.
Nice.
오르시님.
지금 올라왔고.
1층 주방에 있어. 1층 주방에.
아직도?
노래방 쪽.
지금 나간다. 나가서 BBQ 지금 BBQ 들어갔어.
Enemy drone is coming in.
BBQ 계속.
노래방 창문 밖에 있다. 다 껴졌다.
뭐야?
올라갔나?
직각.
어씨. 아, 들어가다.
아.
들어온다. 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른쪽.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Enemy Starting timer.
서로 다 위치 다 아는 거.
Op 4, last stop standing.
누가 이겨?
You have been exposed.
신무타임.
클립 따위.
턱 지자그라사드.
Located the defuser.
카메라 개 무섭다 진짜.
하.
뚫렸다.
테라스에 블리츠.
택배실 쪽, 택배실 쪽.
뭐야? 택배.
아, 블리츠. 아, 왜 뒤돌아보냐고 하필 이 타이밍에. 테라스 하나.
애쉬 한 명 있어. 드론 주는 소리.
야, 대나무방 하나 있는 들어왔는데?
뭐야?
대나무방 트위치.
커넥터.
에.
여기 디퓨저?
하나 더. 개 많은데?
디퓨저?
P1이야 블리츠.
들어왔다 하나.
아, 창문 갑옷방. 도깨비.
트위치 들어왔어. 빨리.
캐슬벽 뒤에. 갑옷방.
Down to 15 seconds.
Nice.
정베이라.
아, 철조망 없으니까 병 들어오네.
나 방금 뒤쪽으로 피한 거 봤어요? 그 claymore?
오.
방 들어갔어.
설치한다.
가자.
Op 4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큰 창 쪽에 하나 있는 거.
복도는 봐줄게.
잘 모르겠네요 아직.
복도 clear. 그 뭐 물담배 쪽은 몰라.
일단 명전 push 해야 돼요.
내려줘.
하나 더 VIP 하나 더 있어. Nice.
해체.
예, 기절시키게 해도 됩니다.
안돼, 쏘지 마. 안돼, 쏘지 마.
아, 님이 하실래요? 님이 하세요, 님이.
아니, 죽기 싫어. 양보했어.
쟤 나갔어 이거. 페널티 먹는다 쟤.
개꿀.
앞에 올라가요. 비지 올라가요. 둘. 지하지. 라인 들어.
계단 내가 봐줄게. 내가 계단 봐줄게.
지하나 카베.
계단 내려오는 거 잘랐어.
지하 카베. 카베 따로 같이 와줘요 이거.
예, 저 가는 중.
가는 중. 지하.
잘랐어. 잘랐어.
Nice 카베 다운.
얘네 2층 맞죠?
네, 2층 맞아요.
Nice.
Wow.
그냥
You have located a bomb.
얘네 빨간 ping smoke, 빨ping smoke.
라인전 지금 울려요? 울려요, 울려, 울려.
펄, 펄, 펄. 바로 펄, 이펄.
그래요?
이펄, B펄. 예, 여기 봐요. 아, 오케이, 거기 봐요.
아, 오케이.
원개.
Online and active.
원개, 원개?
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보여주지?
비자계단.
아, 반피, 반피. 비자계단.
제가 보면 안 돼요? 제가 먹으면 안 될까 이거?
반피, 반피.
먹으세요, 먹으세요. 나 죽었어.
나도 죽었어. 제가 찍는 거, 제가 찍는 거예요.
되는데.
제가 찍는 거예요.
저거 저러면 칠 거 아니야.
아니 그 정군님 캠
예, 제 cam, 제 cam, 제 cam. 제 거 그
지금 막고 있다.
얘네 막고 있어. 얘네 기록 보관소랑 뚫어놨어 사이. 몽타 먼저 들어가. 몽타 먼저. 얘네 2층 2층 안 뚫어놨어. 에코 중앙계단? 에코 중앙계단? 에코 중앙계단?
확인.
이거 비질 기보 조심, 기보 조심, 기보.
에코 짤.
기록 보관소 드론 돌 테니까 기록 보관소 보고 있다 지금? 뚫린데 보고 있다? 비질? 봐줘요 그거. Nice.
아, 여기서 올라온 거예요?
하나 해치 밑에 있는데?
여기 있죠.
그 정건이 오른쪽. 어, 거기.
아, 이거 못 깼구나.
빨핑? 빨핑 하나? 맞다, 맞다.
빨핑 하나, 빨핑 하나.
엎드렸어, 엎드렸어.
Nice. 님들 펄, 펄. 몽타님 그냥 왼쪽 밀어줘. A 파이트 빨리. 복도로, 오른쪽 복도로. 골로 가지 말고. 왼쪽 봐줘. 어, last 위, 위, 위.
아, 뭐야?
설하세요.
줌 풀렸어.
중앙계단, 중앙계단, 중앙계단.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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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님 많이 A 파이트 가라고. A 파이트.
아니요, 그냥 설하세요.
오케이.
Nice.
이거 아, 나 마우스 로지텍 이거 클릭업 너무 낮아서 가끔 줌 풀림.
아, 나 진짜 에임판 너무 못해.
아, 애쉬까지, 애쉬까지.
글라스 애쉬.
선.
랜딩 애쉬.
Defuser in place.
빨핑 애쉬.
Nice.
빨핑 애쉬, 빨핑 애쉬, 빨핑 애쉬. 총알 쏜다.
숨어 있어요.
나왔다, 나왔다. 둘 다 바뀐 것 같은데?
어, 히바나 돌아와요.
하나, 돌아와요.
사무실로.
제강, 제강?
사무실.
4 last standing.
어디로?
사무실.
대기장 조심, 대기장.
해체.
Nice, nice, nice. 설 어디인
거기 없어.
반대, 반대, 반대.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아, 지금 한 명, 이렇게 ping, 이렇게 ping 한 명씩, 이렇게 ping 한 명씩, 이렇게 ping 한 명씩. 지금 피아노하고 지금 와인빵 이렇게 한 명씩. 저 마이스, 네, 지금 가요. 와인빵.
얘는 조피아. 애쉬.
피아노.
애쉬하고 조피아예요.
Down to 15 seconds.
피아노.
조피아 피아노. 애쉬. 애쉬 피아노. 맞나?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정글.
예헤. 이거 피아노 방 조심하세요.
엘라.
피아노 바로 오른.
빨개 하나, 빨개 하나.
국민자리야.
비질짤.
흰개 여기 흰개 복도, 흰개 복도. 흰개 복도 계단에 이거 있고, 엘라도 있고, 화장실 쪽 조심. 복도. 복도.
야, 쌌잖아 이 새끼야.
와, 밴드 몽타 났어.
잘랐고.
흰개 복.
몽타 앞에 둘, 몽타 앞에 둘.
네.
절대 안 맞네.
1층 주방 발길이.
흰개 쪽에
계단에 예고 있고.
뒤로 갈 거예요, 정근이.
어이씨.
엘라 부상.
됐어.
엘라 부상.
조심, 한 명 더 있을 수도 있어.
저 피가 2라가지고.
수술 한번 때리고 하죠.
그래야 되나?
연막 던져갖고 수술하고. 계단 조심.
얘가 사이트?
어?
15 seconds left.
뒤.
뭐야? 좋잖아.
Op 4 last stop standing.
벽난로 오렸어.
잡아야 돼. 벽난로, 벽난로.
5 seconds left.
와우.
Op 4 neutralized. Mission
정글.
다행이다. 다행이다.